아, 십이월 십사일이 기일인 임동국, 김양우 두 분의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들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. 먼저 임동국 열사입니다. 이십이 주기를 맞습니다. 열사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열사는 천구백칠십칠 년 대우중공업에 입사합니다. 대우중공업 대의원에 선출되고 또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에도 참여합니다. 대우중공업 의왕지부 지부장에 당선돼 활동하고 또 지역 노동운동과 사회운동에도 참여합니다. 금속연맹 경기본부 부본부장으로 활동하고 민주노동당 활동도 열심히 합니다. 이런 과정에서 위암으로 운명하십니다. 김양우 열사입니다. 십 주기를 맞습니다. 공무원 노동자입니다. 공직에서 이십이 년간 몸담으면서 주민을 위한 참 공무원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열심히 활동합니다. 직장협의회 그리고 무안군 지부를 출범시켜 초대 지부장을 맡았고 이천이 년 전국 공무원노조 출범식에 참여하고 정영의 찬반투표, 삭발투쟁, 공무원연가투쟁, 성과 상여금 반납투쟁 등 중앙과 지역에서 투쟁을 이어갔습니다. 열사는 법은 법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는다며 스스로 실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건, 어, 노동자들의 버팀목으로 또 편안한 안식자가 되었던 열사는 안타깝게 지병으로, 어, 운명하셨습니다. 십이월 십사일 오늘 기일인 대우중공업 임동국 열사, 공무노조 김용, 김양우 열사의 정신과 그의 투쟁을 기억합니다. 열사들을 추모합니다.